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녹두입니다. 지난 다이렉트 영상에 이어 스플래툰 쓰리 전야제에 대한 반카라디오 번역과 공식 트위터 번역을 들고 왔어요. 그럼 설명하기 전에 먼저 저랑 반카라디오부터 보실까요? 채널 고정해주세요. 자, 잘 보셨죠? 보셨다시피 발매 전에 스플래툰 쓰리 전야제가 개최되고요. 여기서 전야제가 무엇이냐? 기간 한정으로 패스 매치를 체험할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스플래툰 쓰리 소프트웨어는 구월 구일부터 플레이할 수 있는데 전야제는 어떻게 플레이할 수 있냐고요? 저도 전야제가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할 수 있는 걸까 고민을 했었는데요. 의외로 답은 간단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내 숍으로 들어가서 스플래툰 쓰리를 검색하시면 스플래툰 쓰리 전야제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아서 팔월 이십팔일 당일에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전야제 소프트웨어는 무료니까 걱정 마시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패스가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자면 결착나지 않은 화제에 대해 배틀로 결착을 내는 이벤트입니다. 이를테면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라던가 케첩과 마요네즈 어느 쪽이 좋은가라던가 민초파 대 반민초파인 줄 알았으나 사실 어릴 때가 낫다 대 성장한 게 낫다 등 과거에 여러가지 주제가 있었는데요. 이번 작에서는 삼합파 멤버가 세 명이라 그런지 팀이 세 개로 나뉘게 됩니다.
참고로 이번 전야제 주제는 무엇이 가장 셀까? 바위 대 가위 대 보자기이며 바위팀은 후우카, 가위팀은 만타로, 보자기팀은 우츠호가 대표로 있습니다. 제시된 선택지가 세 개인 만큼 자신의 의견과 일치하는 한 곳에 투표하면 그 투표한 곳이 자신의 세력이 되고 같은 세력의 동료와 팀을 꾸려 상대 세력의 팀과 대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패스 기간 동안 배틀의 승패나 득표율 등 합계 포인트가 높은 세력이 승자가 되죠. 그래서 이번 패스의 규칙은 전반전은 사 대 사 나와바리 배틀로, 후반전은 트리컬러 배틀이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물론 후반전 상시는 아니고 일정 확률로 발생하는 걸로 보입니다. 세 개의 팀이 동시에 싸우는 특별한 룰로 되어 있고요. 일 위 팀 네 명이 수비팀으로서 스테이지 중앙에 배치되고 나머지 이 위 팀 두 명과 삼 위 팀 두 명이 공격팀이 되어 각각 양끝에 배치되어 싸우게 됩니다. 과연 일 위 팀은 자신들의 순위와 영역을 지켜낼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이 위와 삼 위 팀은 일 위 팀을 순위에서 끌어내릴 수 있을 것인가? 추가로 공격 측 팀은 중앙에 출현하는 특별 아이템인 슈퍼 시그널을 사용해서 삼합파의 멤버에게 통신해 표치라는 아이템을 받을 수 있는데요. 표치는 주위에 잉크를 뿜어 영역을 넓혀줍니다. 잘 사용해서 패스 승리에 공헌하자고 하네요. 패스 기간이 되면 삼합파의 세 명이 가마 위에서 춤을 춥니다. 반카라 거리에 옛날부터 이어진 축제의 대표로서 패스의 열기를 끌어올리죠. 세 명의 축제 넘버 반카라 믹스 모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전야제에서도 삼합파의 용감한 모습을 볼 수 있으니 부디 봐주시길 바란다고 합니다. 영상 링크는 설명란에서 참고해주세요. 자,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이 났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아 참참 또 깜빡할 뻔했네. 마침 전야제가 팔월 이십팔일 일요일 생방송하는 날이어서 오전 아홉 시부터 일찍 방송을 켜볼까 생각 중입니다. 당일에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그럼 진짜로 안녕.